동남쪽으로 해서 좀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그쪽으로 해서 좀 시끄러운 그런 이게 화재도 또 큰 화재가 생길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게 무슨 공장 쪽이거든요. 공장이 폭발하는 그런 게 조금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, 오늘 주제는요, 2024년 하반기 국운을 한번 봐볼까 해요. 이제 총선도 지났고, 총선 이후로 좀 우리나라가 좀 어떻게 좀 변화될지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총선이, 제가 총선 예언 때도 이런 저런 걸 떠나서, 이렇게 여당 쪽에 좀 분열이 생길 것 같다라고 했거든요.
음,
그렇듯이 아마 이 여당 쪽에 지금 보면은 이게 반반으로 나눠지는 그런 기운이 보여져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이 야당 쪽에서 무슨 좋은 제안을 이 나라를 위해서 했을 때 분명히 여당 쪽에서 같이 힘을 실어주는 이런 기운으로 보여집니다.
음,
그래서 지금 하반기 국운을 보려고 하다 보니 지금 보면은 윤 대통령님께서 지금 보면은 기운 자체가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는 그런 기운이거든요.
음,
근데 결국은 이게 보면은 내가 볼 때 이 여름 지나 8월 이렇게 보면은 그때 이게 이 가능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, 그래서 이게 지금 큰 이변이 생길 것이다.
아,
나라가 시끌시끌 할 것이다 라고 이게 보여지는데요.
음,
요게 무슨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촛불 집회랄지 데모랄지 아니면 무슨 건으로 해갖고 시끌시끌 할지 이렇게 해서 뭔가가 이거를 한두 달 정도 이게 나라가 시끌시끌한 후에 무엇인가가 큰 것이 교체가 된다라고 하셨거든요. 어떤 사건이 미리 터져서 그걸로 인해서 아마 이 한두 달 정도 이게 나라가 시끄러울 정도로 이게 이슈가 될 거예요.
음,
이게 이슈적으로 굉장히 시끄럽게 될 거고 큰 자리가 바뀌는 운이다 라고 지금 느껴지거든요. 이게 보면은 대통령께서 무엇인가가 또 실수를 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미 해온 실수를 누군가가 지금 이렇게 지금 파고들고 있는데 그거를 모르시는 것 같아.
음,
그래서 그런 걸로 해서 이게 세 건이라고 그래요. 세 건.
음,
세 건을 걸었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가 없다라고 해요.
음. 세 건이나 터져요?
네.
와, 대박이다.
그래서 세 개가 하나가 돼서 허를 찌를 것이다 라고 했거든요.
어,
그래서 그렇게 보여집니다.
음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은 뭐 정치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하반기 흐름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뭐 경제적이라든지 뭐 좀 특별히 조심해야 될 지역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, 선생님?
자, 특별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처음에 내가 이제 2024년 되면서 우리 피디님하고 같이 나라 국운 찍으면서 아마 얘기했을 거예요. 제가 저쪽에 이렇게 동남쪽으로 해서 좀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그쪽으로 해서 좀 시끄러운 그런 이게 화재도 또 큰 화재가 생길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요런 일이 조금 벌어지는 걸로 보여져요.
조금 어려운 질문이실 수도 있는데요.
네.
조금 디테일하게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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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동남쪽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궁금한 건 언제, <laughs> 어디서, 어떻게가 사실 좀 많이 궁금하거든요.
네. 이게 보면은 이게 완전히 그 동남쪽이라고 그러면 다 이제 우리 그 동해안을 끼고 있는 그쪽으로 지금 보여지실 텐데요.
음,
이 불 같은 것은 우리가 지금 계속 끊임없이 지금 그 강원도 그쪽으로 계속 지금 끊임없이 나타나고 있잖아요.
음, 음.
근데 그쪽 근방 부분에서 불사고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보면은 오히려 뜨거운 여름이 느껴지니까 여름 제가 정확하게 몇 월 달이다라까지는 예언을 하지 못하겠지만 여름쯤에 또 화재 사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
여름에도 화재를 조심해야 돼요?
네.
그것도 동남쪽인가요?
네.
어,
그리고 지금 보면은 자연재해로 인해서 또 피해를 보고 할 수 있는 이게 무슨 공장 쪽이거든요. 공장이 폭발하는 그런 게 조금 보여지거든요.
음,
그래서 그런 것도 화재 같은 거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
선생님, 그러면 그 여름이 이제 곧 다가오잖아요.
네네.
여름에 특별히 뭐 조심해야 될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홍수가 되게 많이 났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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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작년이나 재작년에. 혹시 그런 곳들이 좀 있을지 사실 궁금하거든요.
음. 이제 홍수 쪽으로 보여지는 것보다는 자꾸만 불이 보여져요.
어,
자꾸만 불이 보여지는 건 뜨거운 기운이 자꾸 나타나고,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늦여름 같은 경우 이렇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한여름 같은 경우는 우리 그쪽에 그 경북 쪽이라고 해야 되나요?
음, 음,
그쪽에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예, 그래서 동해안 쪽에 어쨌든 큰 화재가 앞으로 일어나지 않을까 자꾸 그렇게 보여집니다.
음, 음, 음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선생님, 그럼 마지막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.
네.
사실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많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사실 우리나라가 많이 힘든데 우리나라 하반기에 경제의 흐름은 좀 어떻게 흘러갈지 사실 많이 궁금하거든요.
네. 경제 흐름 자체는요, 우리나라가 다시 금세 부강해진다, 뭐 경제가 좋아서 우리가 잘 흘러간다, 이렇게 보여지진 않지만 국운 자체에서의 경제를 보면 그렇지만 이게 어느 정도의 소통과 요통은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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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자영업들 하시는 분들, 상업하시는 분들, 영업하시는 분들, 이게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었던 이 시간을 지금 지나오셨는데요. 우리나라의 경제가 다시 발돋움해서 제자리를 잡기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이 올해 잔돈풀이는 이 시장가를 이렇게 돌지 않을까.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밖으로 나가면서 내 주머니에 숨겨놨던 쌈짓돈도 나오면서 그게 경제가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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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리지 않을까.
어, 어,
예, 그래서 더 답답하고 더 안 좋게 되는 걸로 보여지진 않습니다.
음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도 뭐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여기서 2024년 하반기 대한민국 국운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